Түүний хөл.
이제 그럼 저걸로.
사줘.
너 내 등 뒤에 있지 마.
여기 포토존이에요?
여기가 몽골의 가장 중심이에요.
아, 여기가?
여기서부터 모든 걸.
어? 몽골의 중심에 쓴 지민이 찍어줄게.
야, MG 열바짝 가자.
아, 여기가 딱 가운데예요?
둡집.
그래, 여기 몽골의 중심이 여기가.
툭, 툭.
자야입니다.
자야. 저는 사른제입니다.
어딨어? 받아서 애들, 몽골 애들 이름 설명해줘요.
네?
소개해줘요, 몽골. 몽골 친구들 소개해줘요.
아.
이름.
네이코이. 네이코이.
하나, 둘, 셋. 어디 오셨어요?
백화점. 백화점.
뭐 사러 오셨어요?
낙타 인형. 나 초콜릿 너무 사고 싶어. 여기 초콜릿 되게 맛있대.
그냥 안전하게 맞지.
가위바위보. 왜 이렇게 잘해?
리얼.
아, 안돼.
가위바위보. 잠깐만, 부었는데? 아니, 살짝 때렸는데 부었어. 잠깐만.
잠깐만.
가위바위보.
빨개졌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동영아, 여기 봐봐.
No, no, no.
동영아.
0 0 1. 그러면 넥스가
이해를 못했잖아, 누나.
오! 요! 오!
잘 먹겠습니다.
아는 거라고.
굴러, 굴러, 빨리 굴러, 빨리 굴러.
어디 따는 거예요?
빨리 굴러. 저기. 야, 우리 거 의미가 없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리 안 돼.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됐어요. 잘 먹겠습니다. 20분. 여기로 20분? 네. 목도리 양말 장갑 정도 얼마 계산해줘? 네. 17 178000. 8만 원이야. 72,000원.
이네 오실 분 계신 거요?
얼마야? 한국이나 몽골에는 CU.
아, 한국 펜션에서 너무 좋은데 진짜. 야, 무슨 라면이야? 무슨 라면이야? 아니 처음 보는 거라.
망고 소주예요.
좋은데? 와, 이게 앞에 북경백화점이에요?
이게 북경백화점.
아, 되게 오래됐구나. 아, 그네. 1921년부터네. 앞에
내년이면 25년을 바꿔요?
바꾸는 거겠지?
전날 해가지고
근데 <laughs> 양이잖아.
강아지 아니야?
강아지.
야, 여기 있다, 여기 낙타.
근데 할머니 계좌 사다 드리게?
네.
이야. 애 얼마나 좋아. 손에 손 잡고. 손에 지우라. 지우라. 아. 해외 남자친구도 한 명 있어야지. 어, 귀여워, 귀여워.
낙타요.
낙타.
하나에 얼마였어?
한 5,000원, 6,000원 해. 가세요. 따라가세요. <laughs> 영상 찍어. <laughs> 나중에 영상 찍어줘요.
아니 나 형, 나 1단위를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앞에 48,000원 가가지고. 아니
Your girlfriend. Your girlfriend. 지효라, your boyfriend. 아니. 어? 자, 괜찮아, 괜찮아. <laughs>
벌써 러브라인
러브라인, 야, 딱 사실 한 달 차이야. 동갑이야, 한 달 차이야, 둘이. 그리고 누구 좋냐고 했더니 배시시 웃으면서 지혜를 봤어.
억지로
오! 우유가 있었어. 반갑습니다. 핫팟 레스토랑.
제가 해볼게요. 아니, 여기 설명이요, 설명. 나레이션.
저희가 핫팟에 왔는데요. 여기는 샤브샤브 파는데요. 소고기일지 양고기일지 기대가 되네요.
고기는 더 시켜도 된대. 먹고 나서. 먹고 나서. 얘들아, 먹고 고기 더 시킬 수 있다니까 필요하면 고기 더 시켜도 돼.
오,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우! 멋있어, 멋있어. 즐거워. 하이 하이. 잘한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 중학교 1학년 친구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 시간 하나 드리래.
성현 화이팅! 성현 화이팅! 어디 화이팅! 성현. 아기 상어.